오늘부터 어, 목표가 하나 생겨가지고 일주일 동안 제가 뭘 먹는지 기록을 남기려고요. 아, 많은 분들한테 어, 이국주가 생각보다 많이 안 먹네? 이게 진짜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진짜 하늘에 맹세코 하나도 빠짐없이 진짜 밥풀 하나까지도 제가 다 기록을 남겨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까 합니다. 이번 주는 다이어트 주간. 네. 제 살이 너무 많이 찐 것 같아서 요즘 이제 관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운동까지는 모르겠고 먹는 걸로 조금 조절을 하려고. 근데 저의 제일 문제는 딱 두 개예요. 탄수화물, 밀가루. 어. 그래서 라면 우선 금지. 라면 금지. 근데 이제 뭐 치팅데이가 있으니까 뭐 하루 정도는 뭐 먹을 수 있겠지만 웬만해서는 라면, 밀가루, 면 여기 줄이고, 탄수화물. 제가 밥도둑이에요. 제가 뭘 먹어도 밥을 말고 뭘 먹어도 밥이랑 싸먹고 뭘 먹어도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사람이라서 그 두 개를 조금 줄이려고 합니다. 그래서 될 수 있으면 현미, 곤약 뭐 이런 걸로 먹을 건데 다이어트 느낌으로다가 일주일 동안 이국주가 뭘 먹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삼월 팔일 월요일 열두 시 오십이 분입니다. 네, 열한 시에 일어났는데요. 아직 식사를 안 한 상태여가지고 뭘 좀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이 맛을 닭가슴살 쉽지 않아요? 그만 먹, 먹지 뭐. 가볼까? 요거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 이백오십 칼로리, 백십오, 삼백육십오, 삼백육십오면은 진짜 조금 먹은 거예요. 저는 막 짬뽕 한 그릇에 반찬 짜장면에 공깃밥 하나 먹는 사람인데. 어. 아, 되게 뭐 <laughs> 아쉽다. 유난애가 줘가지고. 다이어트 할 때 내가 제일 먹고 싶어하는 게 짬뽕인데 오늘 그걸 먹네. 실패 아니야, 이 정도면?
치팅 데이.
<laughs> 월요일 날부터? <laughs> 어, 맛있다.
라면을 먹.
제일 문제는 탄수화물, 탄수화물, 밀가루, 밀가루, 라면 금지. 자리 바꿔서 한 번 더 먹어? 밥 먹고 바로. 첫 끼. 첫 끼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만든 수유. 평양냉면.
안 줬다가 저번에 전문들을 바꿨잖아. 명철이 꼬리에 빠져서.
나 머리 왜 이러냐? 음, 음. 위에 거 차가운 거다, 그지? 오, 맛있다.
뭐지 이게?
음, 음, 맛있다. 맛있다, 그지? 음.
날 찍는 거야?
먹어도 돼요?
아, 그럼요. 드세요. 매운 것도 매운 거.
제가 너무 많이 먹었는데. 아, 뜨거워. <laughs> 음, 맵다.
많이 매워?
매운 살 안 찌잖아. 아, 매워. 아. 음, 이것도 맛있다. 이건 뭐지? 가열만인가 봐. 다이어트 개뿔. 밀가루 겁나 먹었다, 지금. 움직이면 돼. 코빅 녹화 끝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집에 왔습니다. 다른 거 먹으면 살찔 것 같아서 단백질을 좀 채웠죠. 뭐 이 정도는 괜찮겠죠? 수요일 열한 시 오십사 분. 비슷해요. 이 시간에 일어납니다. 이 맞박에 뾰루지가 나와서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예요. 어, 동생이 사다 준 샌드위치, 서브웨이 샌드위치. 여기 소스 안 들어있대요. 소금 간으로 했다고? 여기 뭐뭐 들어있어? 닭가슴살?
응, 닭가슴살하고 아보카도.
아보카도?
응.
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
네.
피클 살찌나?
피클?
응.
아니, 그게 그거 그냥 조금 뿌려도 괜찮아.
그지?
아, 배불러.
누워서 그냥 핸드폰 볼 힘도 없어가지고 진짜 그냥 누워서 그냥 바로 잤어.
응.
그리고 한 일곱 시에 일어났지.
일찍 일어났네.
응, 일곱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 반에 운동하러 나갔지.
코스트코 스타일.
응. 아니 보니까 손톱으로 들어서 먹었네.
손톱을 자르지 않는 이유. 일단 점심을 짬뽕을 먹더라도 아침만큼은 이렇게 먹, 이렇게 먹어야 짬뽕 두 그릇 먹을까 한 그릇 먹는 거야. 이게 다이어트인 거야. 다이어트 느낌으로다가. 믹스커피는 후배가 타줘야지 맛있죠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우! 또 왔다. 그곳에 또 왔다. 오늘 또 먹는다. 하지만 오늘은 곱빼기. 차돌. 요거는 반찬. 이건 남의 거. 하지만 남기면 또 내 거. 이건 내 거. 같이 먹는 반찬.
진짜 맛있어.
일주일에 두 번 왔다.
어, 시원하지, 할머니. 안 묻혀가지고 그냥 여기다 찍어서 먹고 싶어.
다이어트는 개뿔.
아, 그럼 무조건 하지.
이것 때문에 살찌는 거야. 이게 남은 거 이거 안 먹으니까 이렇게. 이 볶음밥을 이걸 저 짬뽕에 말아 먹어야 이게, 이게 맛있는 거야. 이게 이게. 난 아까 배불렀는데 저 때문에 또 먹어. 남겨 이걸.
새우.
솔직히 말해. 웃기려고 먹는 거야. 계란을 남기냐.
치팅 데이가 아니고 치팅 위크 뭐 이런 거 아니야?
나도 안 먹, 나도 이렇게 남긴다. 나도 음식 남겨.
과일도 안 드시나 봐요, 선배님.
나 남겨. 야, 이거, 이거 살쪄 과일 이거, 이거 당, 당 엄청 높다, 이거. 이거 먹으면 안 돼. 국물 남, 국물이 살찌는 거야. 어? 어? 물 남겼다. 뚱땡이 좋아하시는 오빠가 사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회의해야지. 여러분, 음, 어젯밤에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. 음, 지금 저는 아직 기절해 있는 상태고요. 시간은 금요일 일곱 시 십삼 분입니다. 지금 방금 전에 해장을 했고요. 그 뭐랄까, 어, 영상을 담을 수 없었습니다. 너무 힘들어서. 그래서 정신이 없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래도 이제 흔적이 있는 게, 예, 짬뽕집에 시켜서 짬뽕을 먹었습니다. 물론 한 개는 아니고 두 개, 짬뽕 하나, 수제비 하나, 이거 다 먹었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어젯밤에 육회를 또 시켜서 먹었죠. 술안주로. 이것도 담지 못했습니다. 너무 정신이 아니었습니다. 치즈 감자 육전에 스페셜 모든 육회까지. 어쨌든 오늘은 저에게 자유를 주세요. 좀 쉬겠습니다. 다이어트 중이다. 단백질 보이죠? 아, 아까 저기 짬뽕 먹고 서비스로 준 밥인데 이렇게 대충 먹으려고요. 어, 짜샤이도 있다. <laughs> 알뜰하게. 이게 반 공기씩 서비스로 준 거라 합쳐봐야 한 공기입니다. 이거 아까 안 먹은 거. 소세지. 계란이랑 마요네즈 샐러드. 되게 짜구나. 아, 회의해야 되는데 맛있는 거 사와가지고.
맛있지?
음, 아, 최고다 진짜. 너무 맛있다 이거.
진짜 맛있지? 응.
응, 안에 바나나 뭐예요?
바나나랑 땅콩 크림은 이 사람이 프랑스에서 이거 이거 뭐야?
음.
아, 아, 나왔어 지금.
이거 이름 뭐냐? 응, 멋있겠다. 밥 먹어야 될 것 같아. 딱 진짜 한, 한 삼백 걸음만 옆으로 걸어. 응.
<clears throat>
또 무슨?
아, 어. 지금 열한 시 반이 넘었거든요. 밤. 라면이 너무 땡겨가지고 라면 그냥 라면만 딱 먹겠습니다. 새로운 라면이 있길래 사온 거여가지고 맛은 좀 보고 자겠습니다. 우선 금지. 맛있다. 저 뭐 어차피 광고는 아니니까. 공화춘이라는 라면인데 삼선 짬뽕 맛이에요. 맛있다. 음. 제가 약간 진라면 라면 그 면발 좋아하거든요. 그거랑 비슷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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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 이거.
자기가 엄마를 잃었고 아이를 이제 잉태한 여성에게 돈을 투자했고 그 여성을 케어하는 걸로 자기의 허전한 마음을 채웠다는 거거든요.
다이어트식 밥이 없어요. 탄수화물이 없잖아, 봐봐. 이거 조금이지. 이건 어묵. 어묵은 생선으로 만든 거니까. 안 쪄?
결정적으로 여섯 시 삼십구 분까지도 너무 보고 싶고 했는데 여섯 시 오십 분에 무속인이랑 전화통화를 한 뒤에 자살을 결행하신 것.
맞아, 아니야? 맞아, 이거 오이밖에 없잖아, 단무지랑. 밥 없이 어떻게 잘 싸지, 이렇게?
안 될 가능성도 상당 부분 있다. 여자를 만나기 전까지 그는 한 집안의 든든한 아들이었.
음, 음. 식감이 너무 좋아.
그거 하나면 돼요.
음,
음.
음, 맛있지?
음.
어느 날 갑자기 딴 사람이
음,
모나리자랑. 눈썹.
음.
팽이 먹어.
어묵인데 오이랑 어묵이랑 단무지만 있어요.
더없이 평범한 주말 저녁이었습니다.
짜잔.
갑작스레 마주한 그것을 보기 전까지 말입니다.
밥은 없어요.
성인 남성의 화재
미역국은 안 챙겨.
음.
산책로 근처긴 하지만
<laughs> 숨겨놨어.
음. 음. 목 막히니까. 땡초. 요 끝에 요렇게 좀 땡초 고추 절인 게 묻어 있어요. 먹어보겠습니다. 매운 거.
세종시 연쇄 화재 사건의 용의자는 없답니다. 누군가 일부러 불.
짜자잔. 문어와 전복과 미역, 참치김치찌개, 쌈, 소고기 미역국, 밥. Yes. 건강식. 요 정도는 건강식이지.